비스트 쿠키를 만드는 일은 얼마나 진행되었느냐?
비스트 쿠키 제조를 위한 육백육십육 단계 공정 중 지금까지 육백육십사 단계를 진행했습니다. 다만 육백육십사 단계에서 생명가루 농축액에 반죽을 넣으면 거부 반응을 보이는 문제가 있습니다.
반죽을 생명가루 농축액에 배양하는 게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 일이 귀찮게 됐구나.
최대한 빨리 최적의 비율을 찾는 중입니다.
서두를 필요는 없다. 서둘러서 되는 일이 아니니. 중요한 것은 완벽히 완성하는 일이다. 비스트 쿠키들의 영혼이 그 몸에 완벽히 정착해야 해. 그래야만 비스트 쿠키들이 반쪽짜리 소울잼이 아닌 온전한 소울잼을 되살릴 수 있고, 그래야만 내가 그 온전한 소울잼을 모두 거머쥘 기회가 온다.
아, 명심하겠습니다.
남은 두 단계, 끝이 머지않았구나. 기대하마. 나를 실망시키지 말거라, 석류맛 쿠키.
자, 모두 긴장하세요. 앞으로 공정이 몇 단계 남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 더욱 치밀하고 철저하게 행동해야 합니다. 아시겠나요?
예, 석류맛 쿠키님! 가장 완벽한 쿠키를 위하여!
<laughs> 약오르겠지? 화나겠지? 내가 저 녀석들보다 먼저 만들어버리면 다 약올라서 어쩔 줄 모르겠지? <laughs> 그럼 또 위층에 다녀와 볼까?